오늘은 드디어 앨범이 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안에 I love TS <laughs> 티셔츠도 입고 있고 제가 친구랑 같이 페탐을 하면서 뜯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의 페탐을 기다리는 중이랍니다. 제발 제발 한태산, 제발 한태산, 제발 김운학, 제발. 너무 떨려, 너무 떨려, 너무 떨린다, 너무 떨려. 바로 뜯어볼게.
한태산, 한태산, 한태산!
어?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아! 야, 고등했다.
한태산, 한태산, 한태산!
같이 해줘야지.
한태산, 한태산, 한태산!
원해요, 김운학, 김운학, 김운학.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이게 특전들이야. 이게 그건 것 같거든? 이게 그거 뭐지? 키링인 것 같거든? 일단 특전들부터 확인해볼게. 이번에는 위버스반 이 친구를 뜯어볼 거예요. 위버스반. 이제 드디어 요것을 뜯을 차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믿을 수 없는 일이 발생했거든요. 아니, 오디오가 안 들어갔어요. 하지만 전 좌절하지 않고 제 전공을 살려서 앨범깡 하는 저 영상을 제가 연기해보도록 할게요. 퍼스 버전부터. 얜 뭐지? 포스터다, 포스터. 명재현 포스터.
이번에는 누구야? 뭐야, 이한이다. 이한이가 나왔네요. 이거는 뭐 세워둘 수 있는 스탠드인가?
어디다가 한번 잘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스티커는 누가 나올지. 꽝이야 이거? 뭐야? 한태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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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바로 이렇게 한 번에 한태산이 나와? 어떡해. 아니, 너무 예쁘잖아, 태산이. 아, 진짜 개 이쁘다. 태산이 예쁘죠? 누구냐? <gasps> 아이, 미친 개, 미친, 미친, 미친. 야, 기분아! 태산이랑 운학이가 찾아왔답니다. 자, 이번에는 드디어 포카를 뜯을 거고요. <gasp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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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태산이 바로 찾아온다고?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개 이쁘다. 아, 머리 아파. 아니, 덥다.
야야야야야, 뒷면 봐봐.
뒷면? 아니, 뭐야, 미친. 이 귀여운 거 뭐야? 태산이 포카에다가 산악회 스티커. 그리고 재현이랑 이한이 포스터까지. 와, 근데 진짜 한태산 진짜 개 이쁘네, 진짜로. 앨범 한번 쓱 훑어주는데, 아, 야야야야, 김운학 봐라, 김운학, 김운학 개 이쁘다. 이번엔 플레이 버전. 제발 태산 운학, 제발 제발 제발. 이한이. 아, 이한이 모든 앨범 올출인데? 아, 김이한 너나 그만 좋아해.
야, 돌았냐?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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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이거는 이한이에요. 누구야? 우와! 야, 김이한 너나 그만 좋아하라니까? 아니, 근데 진짜 개덥다. 야, 니 돌았나? 뭐한데 뭐한데? 아, 미안 미안. 진짜 아예 몰랐음. 아예 몰랐음. 진짜로. 아니, 근데 진짜 개덥다. 자, 이제 남은 거 마저 뜯어볼게요. 아니, <laughs> 아니, 이한이 또 나왔음.
오! 오! 두 장! 두 장! 스티커 두 장! 자, 여러분 모두 박수. 어? 아, 진짜. 아니, 김운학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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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렇게 예뻐? 야, 너무 예뻐. 오, 어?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개 귀엽다, 진짜. 자, 다들 다시 한번 박수.
앨범 속은 구매해서 보시도록 하세요.
또 인지 못하고 구성품으로 부채질하는 중이네. 자, 첫 번째 구성품인 포스터는 누구야? 성호 이거 되게 잘 나왔음. 야, 성호 이거 진짜 잘 나왔지 않냐? 여기에는 약간 필름 같은 게 들어있었는데 말이죠. 헉! 와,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아오냐고! 아니, 한태산이 3장째? 바로 핸드폰 뒷면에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성호. 자, 이제 마지막 포카다. 재현이 안녕. 하하하하. <laughs> 재현이 이 포카 되게 예쁘게 생겼네. 셀카 되게 잘 찍는다. 오, 뭐야?
아니 저거 뭐임?
아니, 포카에 빽빽이를 써놨어요. 빽빽이를. 누가 포카에 빽빽이를 써, 빽빽이를. 원도어 이렇게 만나게 되어 너무 행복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내가 사랑하는 음악을 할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해요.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 중 가장 아름다운 것들, 들려드릴 수 있는 것들 중 예쁜 것만 모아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언제까지나 원도어 곁에 남아 사랑을 전해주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크기를 키워나갈게요. 새벽에 지나가다가도 떠오르고 맛있는 걸 먹다가도 떠오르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전 주저없이 답할 수 있어요. 내 인생의 가장 큰 변화와 영원을 가져와 준 원도어에게 보다 더 많이 사랑해. 지금까지 프로아이돌 명재현이었습니다.
이렇게 나왔답니다. 부자가 돼.